자, 이제 우리가 반복문을 마치고 이제 배열에 들어왔고요. 자, 배열의 기본적인 데이터의 저장 흐름은 여러분들한테 어, 저번 시간에 칠판에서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먼저 이 부분이, 이 부분은 내가 여러분들한테 수차례 메모리를 그려드리면서 어, 우리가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죠. 그죠? 맞나요? 그래서 스택, 그리고 heap, 그리고 여기에는 클래스, static 영역, method 영역 이렇게 나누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그린 그림으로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죠. 아까 제가 설명했던 부분을 잘 떠올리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자, 배열은 말 그대로 우리가 배열의 단점이 같은 데이터였죠. 그죠? 예, 다른 데이터는 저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같은 데이터 타입의 여러 변수를 하나의 묶음으로 다루는 것, 이게 바로 배열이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바대로 어, 많은 양의 어, 볼륨의 양의 데이터를 우리가 다룰 때 아주 유용하다라고 봤어요. 그죠? 맞나요? 예. 그래서 배열의 각 요소는 불연속적입니까? 연속적입니까? 연속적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메모리 공간에 연속적으로 배치가 되는데, 이 메모리 공간에 배열은 연속적으로 배치가 되는 이 메모리 공간은 이 세 가지의 영역 중에서 어디에 해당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힙이라고 했죠. 그죠? 변수는 어디에 저장된다고 했습니까? 스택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변수는 봅니다. 이렇게 선언을 했단 말이죠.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쓰지 않도록 합니다. 이런 거는 상당히 좋지 못한 코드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스택이라고 바라봤을 때 이렇게 변수들은 이렇게 연속적이지 않고 우회되든지 간에 사 바이트만큼 삐지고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연속적이지가 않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다면 이거는 스코어의 근본은 뭐죠?
잘 안 들리는데. int 배열 타입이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요렇게 되는데 이거는 무슨 영역? 이거는 heap이 된다. 그죠? 그래서 new라는 연산자가 어, int 타입으로 방을 다섯 개 만들어 달라라고 해서 영엑스 백 번지에다가 방을 만들기 시작을 하죠. 근데 얘는 위에 거 이 변수와 비교를 해봤을 때 연속적입니까? 불연속적입니까? 연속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스코어 대괄호 제로 대괄호, 이걸 뭐라고 한다고 했죠? 예? 그렇죠. 인덱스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죠. 인덱스인데요. 다른 혹시 다른 책자에서는 이런 경우로 이렇게 말씀을 아, 이렇게 적어 놓은 데도 있어요. 첨자라고 해 놓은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말이죠. 그죠? 예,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은 말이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어, 인덱스구나, 첨자구나, 어, 똑같은 말이구나, 똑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은 어, 배열은 항상 인덱스가 언제부터 시작합니까? 영부터 시작을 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끝 인덱스는 항상 엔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라는 거죠. 요거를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 한 가지 더, 이 배열의 길이를 알고 싶어. 지금 현재 배열의 길이는 얼마죠? 다섯 개가 방이 만들어졌다. 그죠? 그러니까 오가 나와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 배열의 길이를 알고자 한다면 우리는 스코어 점 length라는 게 있습니다. 뒤에 나옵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반복문을 돌리실 때 조건문에다가 여러분들이 score length를 넣어줘야지 이 배열이 값이 배열의 방이 줄어들더라도 이 뒤에다가 조건식으로 다섯 개라는 숫자 값을 넣어주면 배열이 변할수록 변하면 다 변화를 시켜야 되겠죠. 그죠?
맞나요? 예. 그런데 이렇게 배열, 이제 우리가 만약에 성적 처리 프로그램을 한다면 어, score length로 다 잡아 놓으면 아무리 배열의 길이가 변한다고 한들 우리가 어, 건드릴 건 없습니다. 그죠? 어차피 스코어가 줄어들면 그 length가 반환이 될 거니까요. 그죠? 맞나요? 모르겠나요? 한번 쳐보면 알 겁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보죠. 이 내용은 알겠죠? 그죠? 그럼 한 개 더 물어볼게요. 태웅아, 여기에서는 몇 바이트가 할당이 된 거야? 어? 이십 바이트 맞나요? 예, 그렇죠. 이십 바이트가 생성이 된 거죠. 자, 그러면 프로그래밍 코드로 우리가 배열을 어떻게 선언하고 어떻게 생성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아이고. 자, 타입이나 또는 변수 이름 뒤에 이렇게 대괄호를 붙여서 배열을 선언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첫 번, 첫째 시간에 설명을 드릴 때 여기에 타입이라고 하는 것은 참고로 말하지만은 여기에는 어떠한 타입이든 다 올 수 있습니다. int부터 primitive 타입부터 시작해서 string 타입까지, 참조형 타입까지 다 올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거를 우리가 이제 참조형 타입들, 클래스 타입이 오면 우리는 이거를 객체 배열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말, 이거 볼 필요 없고, 이렇게 선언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선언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어떤 게 좋다고 했죠? 위에 거를 쓰라고 했습니다. 왜? 얘도 데이터 타입의 일종이기 때문이죠. 맞나요? 예. 이거는 어디까지나 C 언어 스타일이고요. 이거는 이제 타입 정보 옆에 있는 것으로 어, 쓰는 표시, 쓰는 편이 좋다. 이유는 타입 정보에 얘도 일부죠. 우리가 int 타입 하는 것과 int 배열 타입이다 라는 것은 엄연히 다르죠. 맞습니까? 네. 그 다음 보죠. 자, 한번 봅니다. 자, 배열을 선언한다고 해서 값을 저장할 공간이 생성되는 것이 아니고 배열을 다루는데 필요한 변수, 이게 뭡니까?
이게 무슨 변수라고 했습니까? 우리 이미 많이 배웠는데. 무슨 변수? 그죠? 참조 변수다. 그죠? 맞나요? 그러면 한 가지 물어봅시다. 현주. 봐. 이렇게 요 instruction만 실행을 했을 때, 그러면 이렇게 instruction을 실행을 했을 때는 메모리 공간에 어떻게 형태가 되지?
스택 영역의 스코어.
여기에 스코어 맞나요? 여러분들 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초기화를 하지 않았기에 역시 얘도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겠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instruction을 실행을 했을 때 중섭이 어떻게 됩니까?
힙에 그래서 순차적으로 다섯 개.
이렇게입니까? 이렇게 다섯 개 맞나요? 이 다섯 개라고 보자고. 내가 이게 다 그리기는 그렇잖아. 그러면 이 new라는 놈은 항상 주소를 리턴해 주는 놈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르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어디 갔습니까? 이 두 문장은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겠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죠? 맞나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죠. 맞습니까? 예. 그 다음 한번 보죠. 자, 이거의 데이터의 메모리 구조가 어떻게 변하는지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졌고, 이렇게 초기화가 new가 오면요. new가 오면 항상 초기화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int 타입이니까 당연히 영으로 초기화가 이루어질 것이고, 만약에 여기에 더블 값이 들어왔다. 그럼 영 점 영으로 다 초기화가 이루어지겠죠. 맞나요? 예. 그래서 백 번지가 저장이 되어서 이렇게 되더라라는 것이고, 여기 영역이 뭐다, 지연아? 이 영역은 무슨 영역? 그렇죠. 스택입니다. 그죠? 이 영역은 뭐다, 모래야? 어? 힙이다. 그죠? 힙을 다른 말로 제가 뭐라고 하던가요? 그쵸. 사용자 따라합니다. 잊어버리기 십상입니다. 사용자 정의 메모리 영역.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추가를 했다고 봅시다. 스코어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어. 그런데 이 스코어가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int 배열하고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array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new new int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세 개의 방을 만들어 놓으라고 여기에 여기에 이어서 이렇게 세 줄을 만들었어요. 알겠죠? 예? 예, 코드를 내가 이렇게 짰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 놓고 내가 여기에다가 스코어 이렇게 해놓고 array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 스코어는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Array가 갖고 있는 주소값을 스코어의 주소값이 array 주소값과 똑같은.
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스코어가 가리키고 있는 이 값은 변합니까? 변하지 않습니까? 봐요. 헤매잖아요. 그죠? 현수, 어떻게 되노?
네.
일단 알겠니 너? 어, 어. 그러면 일단 한번 봅시다. 우리가 요렇게 네 줄을 적었다면 어떠한 현상이 메모리상에서 일어나는지 그걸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예. 선아야, 요 문장을 실행을 했을 때 위에 이제 두 문장을 실행했으니까 요렇게 됐어.
네.
그지?
네.
그러면 요 문장을 실행, instruction을 실행을 하면 메모리상이 어떻게 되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놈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 태용이, 어떻게 되지?
네.
요거 실행하면 요까지만 딱 실행되면
그 스코어, 아, 그 스택 영역에 array 가 잡히고 heap, heap 영역에 int 칸이 세 칸.
array가 잡히고 어 세 칸이 만들어진다. 그지?
네.
선아야, 이해되나?
네.
어 이렇게 만들고 주소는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백 번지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는 이백 번지를 들고 있을 것이며 이렇게 가르치게 될 거고 여기는 각각 영으로 초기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죠?
네.
이까지는 이제 이해하시겠잖아요. 맞나요?
네.
그 다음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실행을 했을 때 건혜야, 어떻게 되노?
어? 이거 우리 초반에 했는데 어떻게 되노? 성우야, 어떻게 되노?
네. 스코어의 주소값이 영 엑스 이백으로 바뀝니다.
맞죠? 맞습니까? 지금 array가 들고 있는 값이 얼마예요? 영 엑스 이백이다, 그죠? 맞나요? 근데 이 값을 누구한테 대입을 하고 있어요? 스코어에게 대입을 하고 있어요. 그럼 얘는 백이 아니고 이백을 가지겠다, 그죠? 그러면 이 백 번지에 있는 애는 연결이 어떻게 됩니까?
끊어집니다.
끊어지겠죠. 그리고 얘를 가르치겠죠. 맞나요? 그러면 얘는 쓰레기 배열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알아서 지씨가 수거해 가겠죠. 이거 우리 많이 했잖아요.
네.
태영아, 아, 재영아, 이해 안 되나? 어렵나? 이 어려우면 안 되는데. 익숙해질 수 있도록 한번 나중에 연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치면서 또 설명드릴게요. 알겠죠? 예.
선생님, 질문 하나.
음.
그러면 스코어의 인덱스가 인덱스의 범위가 다섯 개고 범위가 인덱스의 인덱스의 범위가 세 개인데 저렇게 수행을 하면 스코어의 인덱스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
음. 음. 아, 다 날라가. score length 하면 삼으로 바뀌어.
아,
왜? 얘는 참 얘로서 조정이 되는데 얘가 주소값을 바꿔버렸잖아.
네.
그럼 얘는 다 없어져 버려. 아, 날라가. 참조가 끊겼어. 알겠니?
네.
그래서 score length 찍어버리면 어, 이렇게 나와. 세 개. 됐습니까? 예. 이거 우리 초창기에 저번 주인가 우리 이렇게 해서 스트링 클래스 설명드리면서 이렇게 내가 붕어빵 두 개 이렇게 만들어지고 참조 변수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가르치는데 이렇게 이 줄 하나 내가 추가해 가지고 하면 이 관계가 이쪽으로 가고 얘는 끊겨버리고 얘는 쓰레기 객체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거하고 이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똑같죠?
네.
이거는 여러분들이 복습을 안 했다라는 증거죠. 맞나, 재영아? 어? 음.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여기에 기본값은 우리가 이미 배운 바 있습니다. 그래서 new라는 연산자로 우리가 항상 무엇인가를, 지금까지 우리가 new를 썼던 거는 전부 다 string이나 뭐 그리고 어, string밖에 더 있었나요? 그죠? 아, 그것도 있군요. 스캐너도, 그죠? 맞나요? 예, 그런 것들은 항상 어, 이렇게 되면 이 여러분들이 값을 어떤 타입으로 지정을 하게 되면 이런 기본값으로 new가 다 만들어 준다는 것이죠. 됐나요? 그래서 자, 요거를 전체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알겠습니까? 인덱스를 다른 말로 뭘, 뭐라고 한다? 첨자라고 한다. 뭐 그죠? 자, 그리고 한번 여기서 하나 끊도록 하죠.